천의 원시 비경을 간직한 이곳, 약 삼백오십여 개 화산섬들로 이루어진 팔라우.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청정지역 중 한 곳으로 손꼽힌다. 셀 수 없는 바닷속 보물을 품고 있는 팔라우. 그 축복받은 섬나라 사람들에게 특별한 먹을거리가 있다는 제보를 입수. 현지인들에게만 허락된 천상의 음식, 그 맛을 보기 위한 필수품이 있다.
Spear uh, turtle.
우람한 장정의 키와 맞먹는 이것으로 바다 거북을 잡는다? 다짜고짜 따라오라며 향하는 곳은 인근의 바닷가. 팔라우 현지인들의 특별식, 바다 거북을 맛보기 위해 길을 나섰다. 팔라우 현지인들에게만 허용된 사냥 시기가 딱 이맘때.
The open season of uh, turtle, February to May.
그렇게 두 시간을 더 달려 바다거북 사냥 포인트에 도착. 자리 선정에 있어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바다의 깊이란다.
Outside is uh, deep, deep. Deep. Outside the deep water.
사방이 탁 트인 이곳이 바로 망망대해의 정점. 심해에서 이루어지는 사냥에는 적잖은 위험이 따르기 마련이건만 정작 준비해온 장비는 단출하다. 옛날부터 바다거북 사냥의 필수품으로 전해 내려왔다는 전통 작살총이 그것.
Swan. And then come back again because it's stuck with the line. So it might be come back and hit you with it.
사용법 까다로운 장비 먼저 바다에 입수. 이어 현지인들의 본격적인 준비가 있겠거니 했지만 오리발에 수경만 달랑 챙기면 끝이라고? 공기통 같은 건 안 챙겨요?
Illegal. If they catch you, you're gonna go to the jail.
베테랑 바다 사나이라 해도 넉넉치 않은 작업. 사실 목숨을 담보로 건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만큼 경험과 노련함이 요구된다는 현지인들의 바다 거북 사냥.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제작진 또한 그들의 뒤를 따랐다. 물 위와는 백팔십 도 다른 바닷속 세상. 무엇보다 바다거북이 나타났을 때 백발백중 실력 뽐내야 하는 작살총 솜씨가 관건이라니 시범 발사는 필수. 자, 연습도 끝냈으니 이제 목표물을 찾으러 떠나볼까? 천오백여 종의 해양 동물이 사는 바다 생물의 보고 팔라우. 그 중에서도 으뜸으로 손꼽히는 오늘의 주인공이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냈다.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 있으랴 작살총을 겨누고 그 뒤를 신나게 쫓아가는데 평소 느린 동물의 대명사로 불리던 거북, 물속에서만큼은 토끼 뺨치는 속도 자랑한다는 사실. 첫 번째 시도는 안타깝게도 실패로 끝났다.
이 작살, 제 주인과 언제 상봉할까?
It's really fast. We cannot chase.
심기일전하고 다시 기운을 차려보는데, 아니 이게 웬 떡? 눈앞에 나타난 바닷가재를 그냥 보낼 순 없다. 이번엔 실수 없이 단번에 포획 성공! 바로 이 손맛 때문에 바다 사냥을 그만둘 수 없다나 뭐라나. 어디 그뿐이랴. 현지인들이 즐겨먹는 간식거리 발견. 길이 일 미터, 무게 이백 킬로그램을 훌쩍 넘기기도 해. 대왕조개라 불리는 이 녀석. 그 덩치에 알맞은 무시무시한 별명도 있다. 바로 식인조개. 한번 벌린 입 사이에 사람의 몸이 끼면 꼼짝 못하고 당하기 십상이기 때문. 하지만 팔라우 현지인들에게 대왕조개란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그저 한 끼 일용할 양식일 뿐. 바다거북 맛보기에 앞서 주민들의 입맛을 돋워줄 에피타이저인 셈. 이게 다 오랜 세월 바다를 제집처럼 누벼온 팔라우 현지인들만의 선물이 아닐까. 우와, 왕 big ultra super large 사이즈네요. 호호. 무엇보다 이 같은 수중해체 작업이 꼭 필요한 이유가 있다는데.
It's too heavy to bring from the bottom to up. So we need to take out from the bottom and cut. Very easy to bring up.
두툼한 조갯살 중 최고의 육질을 자랑하는 부위까지 슬쩍 귀띔해 주겠단다.
When you chew it, it's really easy to chew.
아하, 다른 부위는 질길 수도 있으니 살짝 데쳐서 먹고, 야들야들한 관자는 별다른 조리 없이 생으로 썰어서 먹으면 된다는 사실. 아니 그런데 뱃사람치고 먹는 양이 어째 부실해 보입니다만.
No lunch. If I lunch, I cannot go under.
이것이 바로 바다거북 사냥꾼들의 슬픈 숙명. 거북이와의 사투는 물론 배고픔까지 참아내야 하니 이중고를 겪으며 고생이 이만저만 아니당. 이때 다시 한번 그 모습 드러낸 목표물, 이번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잠수 장비가 배제된 친환경 사냥, 해저에서 최고 육십 미터까지 시야 확보가 가능한 팔라우의 바다라서 가능하다. 현지인들이 가진 건 대대손손 물려받은 작살총, 믿는 건 갈고 닦은 손기술뿐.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옳다커니 제대로 명중! 작살에 걸린 이상 이젠 도망가봤자 부처님 아니 아니 용왕님 손바닥 아니렸다. 바다 위 배에서도 정신없기는 마찬가지. 이제는 바다거북과 힘겨루기다.
끌어올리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다음 사냥을 위해 오 개월이나 기다려야 하는 상황. 팔라우에서 일 년에 단 두 번 봄, 가을로 바다거북 포획 기간을 정해놨기 때문이다. 때문에 황금 같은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 젖먹던 힘까지 모두 동원해 결국 사냥 성공! 성인 남성 옆에서도 왜소해 보이지 않는 건장한 몸집, 일 미터에 버금가는 훤칠한 키, 게다가 무게까지 제법 나가는 걸로 보아하니 이 정도면 오늘 제대로 한 건 한 듯 싶은데. 평소 바다거북을 잡은 날을 마을 잔칫날로 삼는다는 팔라우 현지인들. 그 관습에 따르면 오늘 또한 예외는 아닐 것이다. 장장 여섯 시간 동안 남태평양 망망대해를 오리발로만 누볐다. 바다거북 사냥꾼, 그 영광의 주역들 등장이요!
See, this time we catch big, bigger than the one we run away.
바다거북 사냥에 성공한 그 순간 과연 어떤 기분이었을까?
So this guy very happy. When I look at him, he's laughing while he's going down. Yeah, boom, one time.
그리고 남은 하루를 가장 멋지게 빛내줄 또 다른 주인공, 바다거북. 알고 보면 엄격한 기준을 통과했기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단다. 팔라우의 관련 법규에 크기 제한이 명시돼 있기 때문이다. 어휴, 크기도 하셔라. 바다거북님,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thirty-two inches illegal. Cannot uh, catch. Under over over thirty-three inch can do.
결코 쉽지 않은 바다거북 사냥. 현지인들이 이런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건 오랜 세월 동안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그들만의 전통 때문이란다.
We have this one into the house. Really have
예부터 즐겨 먹곤 했다는 바다거북. 남태평양 청정해역에서 나는 것을 주식으로 삼아야 했던 섬나라 원주민들에겐 이보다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없었다고 한다. 세월이 지나도 그 입맛만큼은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었는데, 덕분에 가족들이 바다거북 사냥꾼들의 귀환을 기다리는 건 당연지사. 그 맛 한번 보기 위해 하루하루 손꼽아온 시간이 얼마인지 셀 수 없을 정도라고.
Turtles lo- uh, live longer than human.
거북이 뒤집기. 마을에 들어온 거북들의 필수 관문이라나 뭐라나. 거북하겠다 거북이.
uh, pull this one if uh, upside down. Cannot, very hard. Because uh, this one and this one.
Simple.
이렇게 해도 사백 킬로그램이 훌쩍 뛰어넘는 바다거북을 끌고 가려면 성인 남성 네 명 정도는 동원돼야 가능하단다. 이쯤 되면 이제나 저제나 언제 그 맛 한번 볼까 하는 마음이 굴뚝 같을 텐데.
That's why we don't cut uh, this time. There is a flies, so in the night time, it's no more flies flying.
그날 저녁 가족들이 모두 모인 자리.
Oh, cutting uh, turtle.
이 일 또한 바다 거북을 직접 잡아온 사냥꾼이 담당하는 게 관례.
U S, American, uh, like a cow. So this is our meat in the water, turtle.
섬 사람들에겐 생존의 수단이었던 바다 거북. 오랜 세월 먹어온 탓에 노하우도 쌓였다.
This is the, it's more like uh, the cutting board for the whole thing.
바다거북 고기를 다질 때는 여타 주방 도구가 필요 없다. 단단한 배 껍데기를 도마로 사용하기 때문이다. 특히 배에 붙어있는 이 살점들을 잘 다져주는 이유가 있다는데,
Soy sauce and the lemon, sashimi, sashimi. Yeah.
이름하여 바다 거북으로 만든 육회. 예부터 각 부위별로 별개의 조리법이 세분화돼 발전돼 왔다고 하니 그 맛은 이미 보증된 거나 다름없다나. 드디어 시식의 순간. 줄지어 찾아오는 주민들 빈 그릇에 담고 또 담고 또 담아도 고기는 넉넉하니 걱정 뚜. 아이들까지 거리낌 없이 맛보는 바다 거북 육회. 특성상 파충류로 분류되는 이 살코기를 생으로 먹는다면 과연 어떤 맛일까? 도저히 상상 불가. 누가 얘기 좀 해줘요.
My name is Babe. I'm eating turtle.
What taste?
Good.
Good.
다들 맛있다는 칭찬일세. 소고기의 맛과 비슷하다는데 맞아요?
Cannot compare to the other meat, but this one is number one. Very sweet, very good.
아따 성님, 맛있게 먹는 비법 좀.
Together this one we eat, very good.
홍어 삼합 버금가는 바다거북 궁합 요리, 그 맛은 어떤가요?
Together that one, uh, juicy.
바다거북은 껍데기만 빼고 다 먹는다는데 그 중에서도 으뜸인 재료는 바로 피란다.
This is the one uh, we make uh, frittata.
고기는 자그마치 온 가족이 이 주 이상 거뜬히 먹을 수 있는 양이라고.
In uh, no need.
아니 아니, 버린다는 등껍데기에 무슨 미련이 남은 건지 구석구석 붙어있는 살코기 뜯어내며 입으로 썩썩 가져가기 바쁜 아이들. 먹어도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은 거냐고요.
As kid, it's, it's like a gum, chewing gum.
아하, 이 틈새 부위 살코기가 껌 같은 질감이라니 아이들이 좋아할 간식으로도 손색없다는 말씀. 같은 시간 어른들은 본격적인 요리 준비에 나서는데 커다란 냄비에 각종 내장이 먼저 한자리 차지하고 나면,
This is lungs.
Lungs.
Yeah. Include uh, with uh, fritada. All the menu soak inside this one. You taste it. Very good.
아이고 여보, 그거 한 냄비에 넣으면 어떡해요. 따로따로 데쳐야지. 아니 그게 뭔 상관이려. 잘 익으면 장땡인겨. 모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했던가. 뜨거운 물에 합동 샤워 마치고 나온 살코기, 그 모양새며 색감까지 일단 합격. 그리고 난 후 한입 크기로 썰어주는 게 포인트. 오늘 다들 포식하겠네 그랴. <laughs> 일당백 등껍데기 이번엔 쟁반으로 변신. 덕분에 프라이팬에 안착한 고기들, 여기에 각종 양념 더해주고 달달달달달 볶아주면 진정한 바다거북 요리로 환골탈태하는 건 시간 문제. 그리고 또 하나의 비장의 무기, 팔라우에서도 신비의 가루, 화학 조미료를 쓴다는 놀라운 사실 발견.
It's just only salt. It's not that, uh, it's just salty, but the, the taste is not uh, better than with Ajinomoto. So
역시 사람 사는 동네는 다 비슷하네. 잠시 안도하는 순간 갑자기 등장한 마지막 재료가 있었으니.
now,
아니 아니 이건 아까 따로 모아놨던 바다거북 생피 아닌가요? 이걸 가득 부어서 볶아내야 요리의 활용정점을 찍는다는 말씀에 입이 떡 벌어진다.
just stir fry it and then that's it. But when you put the blood with it, man, more taste.
More taste. 그 중요한 역할을 되짚어주는 대목이 또 한 번 있었으니 요리의 완성 여부를 구별하는 데에는 바로 생피가 활용된다는 사실.
There's no more bloody thing on it. So it's only brownish and blackish or something, which means it's already cooked. Oh.
하, 어때요? 생피 맛이 잘 배었나요? Wow! Really? 이렇게 바다거북 주 요리까지 완성! 그런데 어째 어디서 많이 봤음직한 자태. 우리나라 소불고기 혹은 장조림과 어딘가 비슷하다 느껴지기도 하지만 안 먹어봤으면 말을 말라는 현지인들.
가슴 깊숙한 곳에서부터 충만해 있는 자신감. 남태평양 한가운데서 사냥에 성공하기까지 치러야만 했던 힘겨운 사투. 그리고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 요리 비법이 있었기에 이렇게 큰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거겠죠.
This one better than uh, beef.
Underwater, this is the best meat in underwater.
밤새 만찬을 즐기는 그들.
I'm really happy. I ate the frittata tonight with my family.
바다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경험을 가능하게 하는 환상의 섬. 팔라우 현지인들이 섬나라에서 개척해야만 했던 그들 특유의 음식 문화. 앞으로도 쭉 계승되길 바란다.